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을 향한 깊은 존경심과 애정을 담아 고별 인사를 전하는 동안 정작 지난 시즌 유로파리그 결승골의 주인공이었던 존슨 선수는 그 자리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그의 근황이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침 식사 시간에 가볍게 확인하시면 좋을 흥미로운 소식 하나 전해드립니다. 손흥민의 인상적인 고별식 이후 제가 토트넘 관련 소식을 계속 전해드렸는데요. 특히 지난 시즌 유로파리그 결승전에서 결정적인 골을 터뜨렸던 존슨 선수의 소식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어제 저는 한국 유튜버 최초로 파페살을 통해 존슨 선수의 최근 근황을 전해드렸고, 이번 영상에서는 그의 현재 상황과 주변 분위기를 보다 자세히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볼까요? 그 전에 한 가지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진정성 있는 진행과 빠른 소식 그리고 핵심만 담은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구독 부탁드립니다. 놀랍게도 시청자 중 65%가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셨더라고요. 잠시 잊고 계셨던 것 같네요. 홍보는 여기까지 하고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손흥민은 라커룸에서 시리송과 대화를 나누던 중 자연스럽게 존슨의 이름을 언급하며 그를 찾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에 시리송은 우승은 내가 안겨준 거지라며 농담을 던졌지만 곧바로 그래도 결승골을 넣은 건 손흥민이 아니라 존슨이었고 우리가 우승할 수 있었던 건 존슨 덕분이었어라고 덧붙였습니다. 손흥민은 존슨을 떠올리며 그를 찾는 듯 했지만 라커룸 어디에서도 존슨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존슨은 과거 토트넘 이적 전 손흥민과 함께 훈련하며 그를 자신의 롤모델로 삼고 있다고 공개적으로 밝혔던 선수이기에 그의 부재는 더욱 눈길을 끌었습니다. 송승훈의 은퇴 경기에는 불참했지만 이후 거의 모든 선수들이 경기장을 찾아 손흥민의 고별 인사를 함께했습니다. 베르발 포로 단소 베더 반드는 측면 수비수로서 존재감을 드러내며 손흥민과 포옹을 나눴고 손흥민과 그레이가 함께하는 유쾌한 장면도 팬들에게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시리송은 만데르벤 로메로 히샬리송과 함께 체카 TV쇼에 출연해 손흥민을 따뜻하게 맞이하는 모습도 공개됐습니다. 프랑크 감독 역시 라커룸에서 손흥민과 진솔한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포착됐고 벤 데이비스를 찾아 인사를 건네는 모습까지 확인되며 손흥민이 얼마나 많은 동료들에게 존중받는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이 모든 장면 속에서 존슨의 부재는 더욱 대비되며 궁금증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의 선택과 현재 상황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앞으로 전해질 후속 소식에 팬들의 관심이 계속해서 쏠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찾아봐도 라커룸에서 존슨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존슨을 찾아달라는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드디어 이 영상에서 그를 찾았습니다. 이제 존슨이 왜 라커룸에 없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존슨을 찾아 그의 부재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지난 일요일 밤 11시에 토트넘 호스퍼가 노팅엄 호스퍼와 경기를 했습니다. 경기 전 기자회견에서 프랑크 감독은 존슨에 대한 질문을 받고 다음과 같이 답했습니다. 존슨에 대한 질문이 나왔는데요. 프랑크 감독이 뭐라고 답했는지 들어보시죠. 존슨은 슬라비아 프라하전에는 출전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에게 몸 상태와 복귀 시기를 물어봤습니다. 프랭크 감독은 존슨은 현재 가벼운 부상을 입었습니다. 하지만 노팅엄과의 경기에는 출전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훈련도 잘 소화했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프랭크 감독은 존슨이 가벼운 부상 때문에 프라하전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저는 와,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손흥민을 롤모델로 삼고 있는 존슨이 경기 명단에 없더라도 라커룸에서 손흥민에게 인사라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무슨 일이지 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영국 언론은 존슨의 현재 상황을 보도했습니다. 영국 언론 보도를 한번 살펴볼까요? 팀 미팅에서 나온 이야기라고 합니다. 이유는 무엇일까요? C 750만 파운드, 약 900억 헌전억 원이라는 거액입니다. 토트넘의 스타 코칭 스태프를 완전히 설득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기사 제목은 소식통 존슨의 2026년 이적 가능성 시사였다. 기사 내용에 따르면 소식통은 존슨이 토트넘 코칭 스태프에 대한 불신을 이유로 2026년에 팀을 떠날 수도 있다고 시사했다. 존슨은 2023년 여름 노팅엄에서 토트넘 호스퍼로 750만 파운드에 이적했습니다. 웨일스 국가대표인 그는 토트넘에서 140경기에 출전해 26골 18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존슨은 아직 주전 자리를 확보하지 못하고 있으며 주전 경쟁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향후 두 번의 이적 시장에서 선수단이 더욱 강화될 경우 존슨의 주전 자리는 더욱 어려워질 것이라고 합니다. 토트넘은 이번 시즌 종료 후 존슨의 장기적인 미래에 대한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2028년 여름까지 계약되어 있는 24세의 존슨은 2026년 여름에 재계약을 체결하거나 이적료를 받고 팀을 떠날지 여부를 결정해야 하는 중요한 시점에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존슨은 2022-26 시즌 초반 두 경기에서 두 골을 넣으며 좋은 출발을 보였지만 이후 프리미어 리그에서 추가 득점을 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존슨이 이적 시장에 나온다면 여러 팀의 관심을 끌 가능성이 높지만 토트넘에 남고 싶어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토트넘은 1월 이적 시장을 적극적으로 살펴보고 있으며 존슨의 포지션에 새로운 선수를 영입할 의향이 있지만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존슨은 최근 주전에서 밀려나면서 계약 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잔류 여부를 결정해야 하는 중요한 시점에 놓여 있다고 합니다. 존슨이 손흥민의 송별회 불참한 이유는 주전에서 밀려나면서 압박감과 스트레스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이 그의 롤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존슨은 자신의 미래에 대한 걱정 때문에 참석하지 않았다고 영국 방송인 현진 매치가 보도했습니다. 다소 실망스러운 소식이지만 손흥민은 존슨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린 바 있습니다. 당시 존슨은 손흥민을 칭찬하며 리그 우승은 자신 덕분이라며 훌륭한 선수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존슨이 토트넘에서의 입지가 좁아졌다는 이유로 손흥민 행사에 불참을 결정한 것은 정말 실망스러운 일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토트넘 팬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는데 그 반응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기사를 요약하면서 자세한 내용을 보여드리지는 못했지만 크리스탈 팰리스가 존슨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이 소식에 토트넘 팬들은 격분했습니다. 제발 제발 존슨을 보내주세요. 빌바오에서는 제 역할을 다했지만 솔직히 토트넘에서는 존슨의 미래가 불투명해 보여요. 잘 가세요. 일부 팬들은 존슨을 비판하며 그는 수비도 드리블도 풀백 돌파도 못한다. 5천만 파운드 약 80억 원의 가치도 없고 팰리스는 3천만 파운드 약 48억 원 이상은 절대 지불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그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혹평하는 팬들도 있었습니다. 일부 팬들은 저 팀에 가면 악마로 변할 거야. 당장 내보내 가라며 그를 비난했습니다. 팔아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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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지역 팬들은 존슨이 필요 없다며 소란을 피우고 있습니다. 또 다른 팬들은 팔아버려. 골 넣는 것 말고는 할 게 없어. 빌바오전 활약은 고맙지만 그만둬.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일부 팬들은 이제는 변화가 필요하며 존슨에게 서둘러 떠나라고 촉구했습니다. 그들은 존슨의 과거 때문에 팔고 싶지 않다고 했지만 솔직히 말해서 그는 형편없다고 했습니다. 또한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던 좋은 기억 때문에 팔고 싶지 않다고 했지만 그의 실력을 검증해보니 너무 형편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존슨을 팔면 안 됩니다. 그는 괜찮은 로테이션 선수입니다. 좋은 사람이고 실력도 좋지만 우리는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브레넌을 팔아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해야 합니다.
솔직히 좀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다음 단계로 나아가려면 대체 선수가 필요해요. 애덤 워튼에게 출전 기회를 줄 의향이 있다면 현금을 주고라도 존슨을 데려와야 해요. 지난 시즌 컵 대회에서의 활약 때문에 존슨을 좋아하긴 하지만 우리가 기대했던 선수로 완전히 성장하지는 못했어요. 그를 파는 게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컨퍼런스 리그 수준으로 강등되는 건가요? 존슨은 이제 3살이죠. 뉴저지 유나이티드의 최소한의 접촉으로 최대한의 효과를 내는 스타일에 잘 맞아서 당시 이제 토트넘의 최고 득점자였던 거예요. 하지만 프랭크 램파드 감독의 시스템에는 잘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제발 존슨을 다시 데려와 주세요. 제발요. 편집진들은 존슨을 빨리 팔아라라고 난리였어요. 와, 아마 그래서 존슨이 손흥민과 작별 인사를 하려고 라커룸에 오지 않았나 봐요. 자기 코가 썩어버릴까봐 그랬겠죠. 어쨌든 이런 상황을 보면 존슨의 행동은 다소 안타깝지만 그의 커리어가 걸린 문제이니 어느 정도 이해는 갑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궁금해하셨던 존슨의 행방에 대해 말씀드렸고 앞으로 더 흥미로운 소식이 있으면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켜두시는 걸 추천합니다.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손흥민 헌정식은 눈물과 함성 그리고 끝없는 기립박수 속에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수만 명의 관중은 가슴 가득 따뜻함을 안은 채 경기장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토트넘의 현 10번 제임스 매디슨이 올린 인스타그램 스토리 한 장의 사진이 또 다른 논쟁을 불러왔습니다. 2025년 8월 전방 십자인대 파열이라는 큰 부상으로 목발을 짚은 채 헌정식에 참석했던 매디슨은 VIP 구역에서 뛰어노는 두 아들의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논란의 핵심은 아이들의 천진난만한 표정이 아니라 그들이 입고 있던 유니폼이었습니다. 토트넘의 상징인 흰색이 아닌 LAFC의 검정과 금색 유니폼, 그리고 햇빛을 머금은 듯 선명한 로고가 등에 새겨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진은 순식간에 SNS를 달궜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를 손흥민을 향한 진심 어린 애정의 표현으로 받아들였지만 다른 이들은 토트넘의 홈에서 지나치다며 무례한 행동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경기 직후 매디슨은 스카이 스포츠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이 사진과 자신의 미래에 대한 질문을 정면으로 마주했습니다. 그의 대답은 예상보다 담담했고 동시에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손흥민 삼촌이에요. 유니폼 색깔보다 더 중요한 게 있죠. 매디슨은 사진의 의미를 분명히 하며 팀에 대한 존중이 부족하다는 오해를 단호히 부인했습니다. 왜 토트넘 홈구장에서 아이들에게 LAFC 유니폼을 입혔냐고들 묻더군요. 반항이었냐고요? 전혀 아닙니다. 그는 잠시 자신의 다리를 내려다보며 씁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이들의 마음을 이해해야 해요. 제 아이들에게 손흥민은 토트넘 선수도 LAFC 선수도 아닙니다. 그저 좋은 삼촌 손일 뿐이죠. 매디슨은 지난 시간을 떠올리듯 말을 이었습니다. 지난 2년 동안 경기가 끝날 때마다 소니는 아이들에게 사탕을 사주고 꼭 안아주고 터널에서 함께 뛰어놀아 줬어요. 그런데 소니 삼촌이 미국으로 떠났을 때 아이들은 그 이유를 이해하지 못했죠. 울면서 아빠, 왜 소니 삼촌은 우리 집에 안 와? 소니 삼촌의 새 옷은 어디 있어? 라고 묻더군요. 그래서 매디슨은 결국 미국에서 LAFC 유니폼을 직접 주문했다고 말했습니다. 아이들에게 그 유니폼은 팀의 상징이 아니라 멀리 떠난 삼촌과 다시 이어지는 작은 다리였기 때문입니다. 논란의 중심에 섰던 사진 한 장은 결국 축구보다 더 깊은 이야기, 사람과 사람 사이의 정, 그리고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남긴 흔적을 조용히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다시 손이 삼촌을 만날 거라고 말했더니 아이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유니폼을 입겠다고 고집했습니다. 우리 가족에게 손이 삼촌은 어디에 있든 항상 함께합니다. 유니폼 색깔은 계약에 따라 바뀔지 몰라도 가족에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더 깊이 생각해보면 부상이라는 어둠 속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준 삼촌의 모습은 더욱 가슴 뭉클하게 다가옵니다. 매디슨이 선수 생활 중 가장 힘들었던 시기에 대해 털어놓으면서 이야기는 더욱 감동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전방 십자인대 부상은 모든 선수의 악몽입니다. 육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한 시즌 전체를 날려야 한다는 정신적인 고통까지 더해지기 때문입니다. 그 암흑 속에서 손흥민 형이 한 줄기 빛처럼 나타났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8월에 인대가 파열됐습니다. 의사는 2025-26 시즌은 끝났다고 했죠. 정말 지옥 같았습니다. 매디슨은 목이 메인 목소리로 고백했습니다. 집에 앉아서 TV로 동료들이 경기하는 걸 보면서 저는 무력하고 잊혀진 존재처럼 느껴졌습니다. 가벼운 우울증까지 겪었죠. 하지만 저에게 가장 많이 전화한 사람은 제 심리치료사나 에이전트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손흥민 형이었죠. 지구 반대편 로스앤젤레스에 있었고 시차도 8시간이나 났지만 형은 매일 페이스타임을 걸어왔습니다.
매디슨은 당시 상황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어느 날 형이 MLS 경기 후 땀에 흠뻑 젖은 채로 전화를 걸어 "매덕스, 무릎은 괜찮아. 오늘 재활 운동은 힘들었어. 힘내. 더 강해져서 돌아올 거야." 라고 물었죠. 형은 저에게 자신의 재활 운동 영상을 보내주고 미국 최고의 전문가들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손흥민 형은 이 암흑기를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준 유일하고도 강력한 정신치료사였습니다. 그는 더 이상 토트넘 주장 완장을 차고 있지 않지만 여전히 나의 영원한 주장이다. 충격적인 폭로였다. 로스앤젤레스에서 재회를 계획하고 있었다. 그리고 마침내 폭발적인 순간이 왔다. 한 기자가 매덕스에게 경기장 복귀 계획에 대해 묻자 그는 신음하며 눈을 크게 뜨더니 반쯤 농담조였지만 언론을 들썩이게 할 만큼 충격적인 발언을 했다. 토트넘 경기에 언제 돌아올 거냐고 물으셨죠. 매덕스는 잠시 망설였다. 하지만 정말 간절히 원하고 있어요. 아까 백스테이지에서 손흥민에게 말했어요. 형 아기 낳고 나면 기다려줘. 다리가 아직 아프긴 하지만 복귀 후 첫 어시스트는 동생에게 패스하고 싶어요. 기자가 물었다. 하지만 손흥민은 LAFC에 있고 당신은 토트넘에 있잖아요. 어떻게 어시스트를 할 수 있겠어요? 매덕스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다. 형이 없는 지금 토트넘이 더 이상 제게 완벽한 곳이 아니라면 LAFC는 어떨까요? 로스앤젤레스의 따뜻한 햇살이 무릎 재활에 좋다고 들었고 의료시설도 세계적 수준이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주장과 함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LAFC로의 이적이 절대적으로 불가능하다는 법은 없습니다. 매디슨의 발언은 이적 시장과 팬 커뮤니티에 즉각적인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적 시장 전문가들도 반응했습니다. 이적 시장 전문가 파브리치오 로마노는 즉시 트위터를 통해 제임스 매디슨이 MLS 이적에 열려 있다고 밝혔습니다. 농담이 아닙니다. 매디슨은 토트넘과 2년 계약이 남아있지만 손흥민의 존재는 매우 중요합니다. LAFC는 지루와 요리스 영입 당시처럼 막대한 자금을 투입하여 매디슨을 영입할 수 있습니다. 만약 매디슨이 손흥민과 재회한다면 MLS 역사상 가장 파괴적인 듀오가 탄생할 것입니다. 엄청난 반응이었습니다. 전 토트넘 선수 제이미 레드냅은 스카이 스포츠에서 매디슨은 감정적인 선수입니다. 사랑과 응원이 필요합니다. 토트넘에는 현재 손흥민의 형 역할을 대신할 선수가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매디슨의 미국 진출은 프리미어 리그의 큰 손실이 되겠지만 동시에 우정의 승리가 될 것입니다. 손흥민은 자신의 실력으로 LA 드림팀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미국에서 매디슨과 손흥민이 함께한다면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리면 됩니다. 손흥민은 스포츠 디렉터가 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팀 전체를 끌어당기는 존재일 뿐입니다. 인격적으로 강력한 자석 같은 존재죠. 돈이 아니라 형제 같은 존재입니다. 마지막으로 매디슨은 손흥민의 매력은 돈이나 명성이 아니라 그의 인격에서 나온다는 점을 강조하며 인터뷰를 마무리했습니다. 아직 계약서에 서명하지는 않았지만 진심으로 마음이 움직입니다. 매디슨은 손흥민 형은 묘한 매력을 지녔어요. 마치 자석처럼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죠. 굳이 설득하거나 할리우드 저택이나 주급 이야기를 꺼낼 필요도 없어요. 형의 진심과 따뜻한 배려, 그리고 황금 같은 인품은 이미 충분한 돈을 번 우리 같은 선수들조차도 그를 따라 세상 끝까지라도 가고 싶게 만들어요. 제가 미국에 간다면 은퇴하거나 영화를 찍으러 가는 게 아니에요. 형이자 주장인 형과 다시 한번 축구를 하고 싶어서 가는 거죠. 축구는 서로를 가장 잘 이해하고 나를 지키기 위해 13필로레를 뛰어줄 수 있는 사람과 함께 뛸 때 가장 아름다워요. 라고 말했다. LAFC 유니폼을 입은 두 아들의 사진은 단순한 귀여운 장면이 아니었다. 손흥민 효과로 촉발된 스타들의 해외 진출을 예고하는 신호탄이었다. 제임스 매디슨은 축구계의 전성기에도 형제간의 유대가 선수의 인생을 바꿀 만큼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음을 증명했다. 계약식은 끝났지만 희망찬 새로운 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레전드일 뿐만 아니라 세계 최고의 스카우트 중 한 명으로 미국에 돌아왔습니다. 그는 차가운 계약이 아닌 따뜻한 페이스타임 통화와 진정한 축구 가족에 대한 헌신으로 로스앤젤레스의 거대한 제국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임스 매디슨은 아마도 그 제국의 첫 번째 벽돌이 될 것입니다. 축구계는 냉혹할 수 있지만 형제간의 유대는 진정으로 따뜻하고 치유적인 힘을 지닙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이처럼 진실하고 소중한 관계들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날씨가 춥습니다. 몸과 마음 모두 따뜻하게 지내세요.